유월 삼일 대선을 앞두고 오늘부터 여론조사 공표가 금지된 가운데 금지기간 이전에 조사한 마지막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론조사 공정위 데일리안 의뢰로 지난 이십육일과 이십칠일 이틀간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이재명 후보는 사십삼 점 육 퍼센트, 김문수 후보는 사십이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두 후보 간 격차는 불과 영 점 구 퍼센트포인트로 사실상 추접전 양상입니다. 이재명 후보의 호텔 경제학과 커피 원가 백이십 원, 거북선 발언 등 경제 관련 발언이 논란이 된 반면 김문수 후보는 그동안의 업적, 노동운동가 출신인 점, 청렴함 등을 중점으로 뒷심을 발휘하며 지지세를 끌어올린 것으로 분석됩니다. 지역별로는 이재명 후보가 서울, 인천, 경기, 광주, 전남북에서, 김문수 후보는 대전, 충청, 영남, 강원, 제주에서 우세한 양상을 보였고, 성별로는 남성은 김문수, 여성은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이 높았습니다. 한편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는 팔 점 팔 퍼센트, 권영국 민주노동당 후보는 일 점 팔 퍼센트의 지지율을 얻었습니다. 이번 조사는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유권자 천 명을 대상으로 무선 에이알에스 방식으로 진행됐으며 표본 오차는 삼 점 일 퍼센트포인트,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